저희는 지금 푸르밀 행사에 와 있거든요. 오늘 류리가람님 어떠셨어요?
이런 행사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진짜 평소에도 좋아하던 하지원 씨를 이렇게 만나가지고 또 사인까지 받아가지고 너무 행복하고 오늘 즐거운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푸르밀.
아니 그러면 나 궁금한 게 있는데 하지원 씨가 이뻐요? 우리 루리가 이뻐요?
<laughs> 대답을 못해.
말을 안.
심지어 5월달에 결혼하거든요.
그 말을 못 한다는 건 좀.
아니 당연히 류리가 더 이쁘죠.
말을 못한다는 거. 하지원 씨가 더 이쁜 걸로. 아, 저는 원래 연유 라떼를 엄청 좋아해서 네, 유튜브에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뭐 나 솔직히 뭐 광고도 아니고 저는 그냥 먹기만 했을 뿐인데 직접 와서 또 이런 행사에 참여하게 돼서 너무 오늘 정말 보람된 하루를 보낸 것 같습니다. 우리 승재 씨는요? 뭘 좋아해요?
저는 미숫가루 우유를 처음 먹어봤는데요, 오늘. 아주.
우유가 더 들어갔으면 좋겠다고 그러셨잖아요.
근데 이걸 또 물을 타서 먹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얼음에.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여름에 얼음에 이렇게 해서 먹으면 참 맛있을 것 같아요. 오늘 행사 너무 즐거웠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푸르밀 화이팅 한번 하자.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네. 푸르밀 화이팅!
푸르밀 화이팅!
제가 하지원님 정말 오래 전부터 팬이었는데, 제가 03년도부터 팬이었는데 이렇게 좋은 기회가 돼가지고 팬미팅 참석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요. 그리고 제가 푸르밀 같은 경우도 평소에 비피더스라든지 아니면 제가 검은콩 우유를 되게 좋아해갖고 항상 1리터짜리 우유를 들고 다니면서 마시곤 했거든요. 학교 다닐 때 놀림 받을 정도로 무슨 우유로 1리터짜리를 먹냐고 할 정도로. 근데 이렇게 잘 맞아 떨어져 갖고 정말 좋은 기회가 돼가지고 거기다 제가 또 1번으로 뽑혀가지고 운이 좋게 바로 앞에서 실물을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기분이 좋고 영광이었던 것 같습니다.
잠을 못 잤거든요. 아, 설마, 그러니까 응모를 할 때부터 아, 당첨이 될까 될까 했는데 됐다는 딱 문자 받자마자 어제부터 딱 저녁에 청심환 먹고 이렇게 왔는데 <laughs> 진짜 아무 말 나오지 않을 정도로 진짜 너무 아름다우시고 진짜 너무 뜻깊었던 시간인 것 같아요.
Okay. I'm fan of Ha Ji-won and I'm from Hong Kong, and it's a very special day because I have the chance to meet her. She is very beautiful and I love her so much.
이런 기회가 주어져서 너무 좋았고요. 네, 푸르밀 제품도 지금 새로 나온 게 너무 많아서 네, 자주 애용할 것 같아요.
처음으로 팬사인회 같은 데도 와보고 푸르밀 제품도 많이 먹어봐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아, 네. 저는 평소에 즐겨 먹는 브랜드인 이 푸르밀과 또 좋아하는 배우인 지원 언니랑 같이 연합으로 이렇게 사인회를 하게 돼서 너무 좋았고 또 여기에 당첨이 돼가지고 올 수 있어가지고 영광이었고 너무 행복했고 잊지 못할 추억 하나 만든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합니다.
하지원 언니 푸르밀 사랑해요.